뭐야, 머시룸 컷? 어, 머시베놈이네? 가자. 사립 오렌지 아카데미. 와. 전통으로부터 배우며 강하게 크고 자라자. 자, 당신도 포켓몬스터의 세계로. 오, 야, 이제 박사 안 나오나? 원래 박사 나오고 이제 하는 거 국룰인데. 아. 포켓몬 나와라. 안 나오잖아, 에이. 이곳의 포켓몬스터는 줄여서 포켓몬이라 불리는 신비한 생명체가 많이 살고 있습니다. 박사님인가? 뭐야, 얘는?
피카피.
와, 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얘 영화 보는 거 같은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영화야. 야, 포켓몬 영화처럼 만들었어, 이제. 오, 뭐야. 어, 추락했다. 공부하는 학생 컨셉인가 보네. 엄마. 여, 굿모닝, 콜버. 어머, 벌써 교복으로 갈아입고, 교복이야, 이거? <laughs> 오늘부터 새 학교에 가게 돼서 많이 기대됐나 보네. 어, 새 학교. 싫어, 엄마도 많이 기대하고 있어. 그런데 잘 다녀오렴이라고 인사하기에는 아직 조금 이른 것 같아. 학교에서 연락이 왔는데 집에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라더라. 입학하는데 필요한 중요한 것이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는 모양이야. 왔네. 왔네. 실례합니다. 오, 예. 아까 박사 아니야? 입학 안내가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제 소개를 하지 않았군요. 오렌지 아카데미 교장 클라벨이라고 합니다. 아, 맞아. 교장이었지? 어이쿠, 이런. 가장 중요한 것을 드리는 걸 깜빡했군요. 여기서 조금 드리, 보여드리기 뭐하니 밖으로 나가시지요. 뭘 대단한 걸 주려고 이래.
피카츄?
나오시지요, 포켓몬 여러분. 아, 포켓몬 주는 거야? 오. 오! 겁나 귀여워. 세 마리 중에 포켓몬 하나를 파트너로 선택해 주시지요. 풀고양이 포켓몬 나와. 아니야. <laughs> 불꽃 악어 포켓몬 뜨하고. 따고. 꼬마오리 포켓몬 꽉스. 꽉! 저기 있는 집에 가 있을 테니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와, 저기 집도 좋네. 결정되시면 제게 알려주세요. 잠시 후에 뵙죠. 실례했습니다. <gasps> 아, 다 갖고 싶다. 아.
피카 피카.
요, 오. <laughs> 겁나 귀엽네. 왜, 왜, 넌 왜, 넌 왜? 아, 게시판이 신기했어? <laughs> 어, 뭐야? 난리 났네. 난리 났네. 어우, 귀여워. 아이고, 태워 먹으면 어떡해, 그걸. 어, 네가 이 아이들의 트레이너야? 콜버양은 아직 포켓몬을 고르는 중이랍니다. 어느 아이가 첫 포켓몬이 될지 기대되네요. 안녕, 우리 처음 보는 사이 맞지? 생각보다 빨리 도착하셨군요. 건너편에 사는 이웃 주민, 어떤 아이가 이사 온 걸까 무지하게 궁금했어. 아, 이사 온 거구나. 이름은 네모. <laughs> 이름이 네모야, 어떡해. 네모양은 우리 학교의 학생 회장이자, 오, 챔피언 랭크인, 실력 있는 트레이너입니다. 와, 누나. <laughs> 포켓몬 승부를 무지 좋아하거든. 빨리 너라도 붙어보고 싶은데.
피카피카.
당신의 파트너가 될 포켓몬 결정하셨나요? 저 얘요, 나오아. 아니야. 나오아로 하시겠습니까? 예. 아니야. 어우, <laughs> 귀여워. 오. 아우, 귀여워. 저도 한 마리 골라도 돼요? 네모양은 입학할 때 포켓몬을 받지 않았나요? 네, 그때는 따로 키우고 싶은 포켓몬이 있었거든요. 지금 콜바랑 같이 새로운 아이를 키우고 싶어요. 정말이지 훌륭한 마음가짐. 야, 나도 포켓몬 더 줘! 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해보도록 하세요. 만세. 왁스. 뽀로뽀로. 포켓몬도 정했으니까 빨리 나랑 <laughs> 승부하자. 바로 밑에 있는 해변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준비되면 바로 와줘. 우와, 뭐야. 해변에 포켓몬 막 대결장이 있어? 야, 집 좋은 데 사는데? 승부할 준비는 됐어? 예, 만세. 기다리고 있었다고. 이번에 내가 사용할 포켓몬은 네모양. 이번이 첫 포켓몬 승부라는 거 잊지 마세요. 아, 나도 모르게 평소에 쓰던 포켓몬을 <laughs> 내보내봤는데 이 양아치야. <laughs> 양아치네. 그렇다면 이 아이의 데뷔전을 치러볼까? 음, 알차게 승부해보자. 가자. 오, 오, 오. 가자. 야, 처음 하는 포켓몬 승부니까 즐기면서 하자. 나뭇잎. 굉장했다. 쓰러졌다. 이겼다.
너 실력이 제법인데? 상금으로 삼백 원을 얻었다. 아직 야생 포켓몬 잡아본 적 없지? 학교 가기 전에 내가 가르쳐줄게. 따라와. 여 선배가 알려주는 포켓몬 잡는 법. 뭐야, 어디 갔어?
피카츄.
네모도 있으니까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낼 수 있을 거야. 동그라미는 없어요. 아차, 포켓몬 잡는 방법 가르쳐주기로 했었지. 아니, 어디 갔냐니까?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빨리 가? 사람이야? 우리의 모험이 시작되는 길이지. 오, 야, 포켓몬 많다. 길이나 풀숲에는 야생 포켓몬이 있어. 이 포켓몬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 포켓몬 볼이라는 도구야. 너한테도 나눠줄게. 잔뜩 가지고 있으니까. 몬스터볼을 다섯 개. 에이, 잔뜩? 에이, 잔뜩 이게? 실전으로 익히는 게 더 빠를 거야. 콜버 가서 싸워봐. 오, 야, 바로 싸우네 그냥? 무지성 던지기. 어. 요. 마보돈. 정말 굉장히 한 번에 성공할 줄이야. 나는 잡는데 재주가 없거든. 너한테 배워야겠다. 저긴 등대까지 가볼까? 올라가면 우리 학교가 보이거든. 이제 가는 거야. 포켓몬 포획은 순조롭게 되고 있어? 아, 준조다, 준조. 네가 잡은 포켓몬 수는? 야, <laughs> 왜, 왜? 방금 그 소리는 뭐지? 아, 제가 낸 소린 줄 알았네. 강한 포켓몬이 있는 거 아니야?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찾아보자. 이 주변에 위험한 동굴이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가면 안 돼. 아, 한번 가봐야겠다. 뭔가 있는 거 같은데? 응? 뭔데? 뭐야? 어? 쟤 아까 그 인트로에 나왔던 아까 추락한 얘 맞구나. 추락한 거 맞았구나. 크르르. 컹컹. 오. 오, 뭐야? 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 뭐야? 뭐야, 이게? 날 수를 있어, 하늘을? 야, 스마트폰 비행 모드였네, 저게. 꼬르르. <laughs> 배고픈가 보네. 아니, 전설의 포켓몬 맞아, 얘? 기운이 날만한 것을 줘볼까? 샌드위치를 주자. 길고양이 밥 주는 것 마냥. 아기야. 먹어, 이거. 어우, 귀엽다. 오, 뭐야? <laughs> 마구, 마구. 어. 아갸스. 처음부터 전설의 포켓몬을 보는구나. 어, 저기, 그 아까 그 말한 동굴 그거 아니야? 거기 들어가지 말랬어. 누나가, 야.
아갸스. 왜? 응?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오, 오, 우와. 뭐야? 오, 뭐야? 아니, 왜, 왜 갑자기 변신을 해놓고서 돌아가는겨?